Oh my God. 도대체 이게 뭐야?
Oh my God.
그래, oh my God이다. 집어쳐 이놈들아!
아니, 아니 저 썩을 놈이 시방 사또 앞에서 뭐라고 시부렁거리는 것이냐?
야, 형방, 네 아버지 데리고 짐 싸라.
아니, 이야기는 다 들었구만이라고 사또. 이게 다 그냥 자식놈 교육을 잘못 시킨 이 애비의 잘못이 않게요. 그게 말입니다. 이 애비를 봐서라도 이 못난 놈 한 번만 용서해 주시게라. 아이고 사또, 지가 말입니다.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다 보니까 그냥 아 녀석이 애비한테 효도 한답시고 찾으는 일인게 말입니다. 예?
저기 맞아요 사또. 예산 쓴 건 그냥 삥 뜯은 걸로다가 채워놓으라고 그러고요. 아이, 노인께서 이렇게 비싸.